다음 항목 중 기말 재고 자산에 포함될 항목을 모두 더하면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 장기 할부 판매 조건으로 판매한 재화가 삼천 원이 있대요. 이것은 인도 시점에 수익을 인식하죠. 그러니까 우리 회사의 재고 자산이 아닙니다. 그리고 시용 판매용으로 고객에게 제공한, 아, 제공한 재화, 그런데 구매자의 매입 의사 표시가 없대요. 매입 의사가 표시가 없으니까 우리, 아, 기말 재고 자산에 플러스 해야 되겠죠. 플러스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위탁 판매용으로 수탁자에게 제공한 재화 중 현재 아, 우리 보관 중인, 수탁자가 보관 중인 재화, 이것은 우리 회사의 재고 자산에 해당되는 거죠. 따라서 플러스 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목적지 인도 조건, 아직 선적지라면 지금 우리 재고 자산에서 날리셔야 되지만 목적지에 도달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운송 중인 재화, 이것은 우리 회사의 재고 자산에 포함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만 원을 더하시면 십삼만 원이 우리 기말 재고 자산에 포함될 항목이 되겠네요.